예, 방금 소개받은 베리타스코리아의 안형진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소개드릴 내용은 이제 지디피알 대비해서 이 삼백육십 데이터 매니지먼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혹시 지디피알에 대해서 좀 혹시 들어보신 분 좀 계신가요? 지디피알? 예, 유럽 일반 데이터 보호법이라고 합니다. 예, 예전에는 저희가 한때 되게 유명했던 이제 개인정보 보호법 이런 얘기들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동안 이 이유에서도 유럽에서도 많은 데이터 보호법들이 그동안 유지됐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데이터 관리가 이제 또 새롭게 변형됐다. 그러니까 최근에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 법 대비 상당히 많은 조항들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지디피알 대비해서 어떻게 앞으로 대응할 수 있는지 그런 내용들을 제가 소개할 예, 예정이고요. 이게 이제 점심시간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좀 딥 다이브하게 좀 들어갈 내용들은 아니고 간단하게 얘기를 드릴 거기 때문에요. 편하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이제 오늘날 기업 내 infrastructure는 다 이런 것들을 갖고 계실 겁니다. 예, 임직원들은 뭐 다양한 뭐 디바이스 장비, 뭐 피씨라던가 노트북이라던가 그다음 모바일, 태블릿, 다양한 장비들을 다 갖고 업무 생산성 향상을 위해서 업무를 다 보고 계실 거고요. 그 백단에서는 실제적으로 다양한 백 오피스 군들을 다 갖고 계시죠. 뭐 메일 시스템도 뭐 클라우드에서 쓰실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on-premise 환경에 뭐 Exchange 서버라던가 아니면 도미노 서버 이런 메일 시스템들을 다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기업 내에서 임직원들끼리 서로 파일을 공유할 수 있는 파일 서버, 문서 공유 용도로 뭐 나스 장비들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계실 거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는 뭐 문서 공동 작업하기 위한 뭐 쉐어포인트, 협업 솔루션들을 다 갖고 계실 거고요. 그 다음에 제일 많이 쓰시는 뭐 메신저 기능들을 다 갖고 계실 건데요. 이런 infrastructure 내에서 그 많은 데이터들이 현재 생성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데이터들이 분명히 생성이 될 때는 그 필요하고 중요, 중요했기 때문에 이 정보로서의 가치가 분명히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예전에는 이런 데이터 생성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기 때문에 모든 데이터들은 중요한 정보로서 많이 쓰였는데요. 요즘같이 데이터가 방대하게 늘어나고 있는 이 급속하게 성장하고 있는 이 시점에는 이 데이터가 정보로서의 가치가 점점 줄어들고요. 시간이 뭐 삼 개월, 육 개월만 지나도 불필요한 데이터, 이런 쓰레기의 데이터로 바뀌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데이터들이 계속 지워지지 않고 남아있다 보니까 분명히 중요한 데이터, 크리티컬한 데이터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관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저장만 되다 보니까 이 데이터가 전혀 제삼자한테 접근하게 되고 이 데이터가 나가다 보니까 이런 리스크를 떠안게 될 수밖에 없는 게 현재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데이터가 얼마나 커져가는지 보시게 되면 아이디씨 조사 결과고요. 지금으로부터 삼 년 전에 약 사 제타바이트 수준이었답니다. 글로벌하게요. 근데 앞으로 삼 년 뒤가 되면 약 열 배 정도, 약 사십사 제타바이트 정도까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오늘 주제가 디지털 transformation 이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내용들을 보시게 되면 다 아시다시피 기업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아니면 더 그 경쟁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이 데이터들을 점점 수집하고 있다라는 거죠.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부분이 데이터라는 건데요. 요즘은 이 통신이 너무 속도가 빨라지고 하다 보니까 이 대용량 파일이라던가 이 파일 전송 자체가 너무 쉬워졌어요. 그러다 보니 데이터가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거고요. 근데 그 중에 대부분의 데이터들은 정형화된 데이터가 아니라 이 비정형 데이터들, 일반 문서들, 이런 데이터들이 상당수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앞에서 설명드렸던 지디피알 같은 이런 규제가 이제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앞으로 이렇게 데이터가 증가됨에 따라서 이 데이터 보호 방안에 대한 규제들은 점점 늘어날 것이라는 겁니다. 혹시 저희 베르타스라는 회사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희 베리타스가 그래도 거의 한 이십 년 가까이 된 회사인데요. 사실 저희가 작, 작년도, 예, 작년 이전까지만 해도 십 년 동안 시만텍이라고 하는 보안회사랑 합병해서 십 년 동안 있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작년 삼월부터 다시 단독 출범을 해서 베리타스 회사로 다시 나왔는데요. 저희 베리타스라고 하는 회사 자체는 원래 정보 관리를, 예, 중점으로 하는 회사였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정보 관리를 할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작년 삼월부터 지금까지 나온 보고서가 지금 현재 일곱 가지 정도를 저희가 보고서를 내고 있고, 앞으로도 이런 보고서를 계속 낼 건데요. 첫 번째 상단에 보시는 게 어떻게 정보를 통제할 건지, 이게 두 번째가 데이터가 어떻게 증가, 급격하게 증가되고 있는데 올바른 관리 방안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데이터를 무조건 쌓기만 하고 있는데 지우고 싶어도 현업부서 때문에 함부로 지울 수가 없죠. 그런 방안들, 어떻게 하면 데이터를, 불필요한 데이터를 쉽게 지울 수 있는 방안, 이런 방안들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게놈 지수라고 해갖고 실제 고객사들에 있는 데이터들을 한번 다 분석을 해봤습니다. 어떠한 데이터들이 현재 쌓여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증가되고 있는지, 어떠한 데이터들을 잘 쓰고 있지 않는지, 이런 데이터들을 분석을 했던 보고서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버그 리포트라고 해갖고 각 기업들이 어떠한 데이터들이 그 쌓여갖고 어떻게 관리되고 있고 이 데이터가 누가 됐는지 이런 업무 행태들을 또 보고해, 보고해, 그 분석했던 보고서고요. 마지막에 이제 데이터 홀딩 리포트라고 해갖고 왜 데이터를 무분별하게 계속 적재하고 있는지를 survey를 저희가 다 해봤던 이런 보고서 자료들입니다. 그 중에 세 가지만 설명을 드릴 건데요.
하나가 아까 얘기 드렸던 Data Genomics Index라고 하는 데이터 게놈 보고서입니다. 거기서 내용을 보니까 기업들이 갖고 있는 데이터 중에 사십일 퍼센트 정도는 삼 년 동안 활용되지 않고 그냥 저장만 된 상태에서 갖고 있다라는 거고요. 사실 이런 데이터가 굳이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업무 행태를 파악했던 게 데이터 버그 리포트인데요. 저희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클린 데이터라고 얘기해갖고 약 십오 퍼센트가 정도 되는 게 실제 기업들이 지금 현 상황에서 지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지금 사용 중이라고 생각되는 데이터들이 십오 퍼센트 정도고요. 그리고 삼십삼 퍼센트 정도가 중복되거나 오래되거나 쉽게 말하면 불필요한 데이터를 이제 알오티 데이터라고 하는데 이 영역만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이 삼십삼 퍼센트의 데이터는 사실상 사라져도 기업의 비즈니스한테 전혀 지장이 없는 데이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삼십삼 퍼센트보다 더 무서운 게 이 다크 데이터 영역입니다. 약 오십이 퍼센트인데요. 이 다크 데이터는 그냥 어떤 누구가 이 데이터를 만들었는지도 모르고요. 이 데이터가 뭐에 쓰는지도 모르고요. 이런 데이터 그냥 예전 그 담당자들이 그냥 계속 저장해오면서 인수인계하면서 계속 넘어온 데이터, 이 데이터가 전체 데이터의 오십이 퍼센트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규제가 있을 때 이런 데이터들에 대해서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이 현재 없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제 그 데이터 홀딩 리포트, 기업들 사용자들, 아이티 직원들이나 일반 아이티 그 사무직 직원들한테 물어봤습니다. 왜 저장하고 있냐고요. 근데 이 저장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그냥 특별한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냥 무분별하게 저장하는 거를 다 알고 있고요. 그 담당자들도. 예. 특히 아이티 의사결정권자들은 이 팔십삼 퍼센트 정도가 이 괜히 데이터를 지었다가 일만 만드는 거 아니냐, 문제가 될 거, 문제가 될 건 아예 안 하겠다라는 의지로 약 팔십삼 퍼센트는 그냥 저장한답니다. 예. 그게 사실 어떤 기업들도 현실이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걸 기반으로 이제 규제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천십육 년 오월입니다. 이천십육 년 오월에 이제 유럽에서 이 포괄적으로 일반 데이터들을 어떻게 보호해야 된다, 어떻게 관리해야 된다에 대한 규정을 제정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약 이 년의 유예 기간을 두고, 준비 기간을 두고 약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오일 내년이죠. 이때가 되면은 이제부터 이 규제대로 해야 되는 거죠. 이 유럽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선 최소한. 근데 이거를 만약에 어기게 되면 팔십삼 조 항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최소 이천만 유로, 한국 돈으로 약 이백사십억 정도가 될 거고요. 이것 또는 연매출의 사 퍼센트. 그러니까 기업의 규모가 더 커진다면, 만약에 우리 회사 매출이 연매출이 일 조예요. 그게 한국 비즈니스가 일 조가 아니라 그냥 글로벌 유럽에는 뭐 매출이 기껏해야 뭐 한 십억도 안 나와. 근데 유럽 비즈니스는 해야 돼. 근데 전 세계 매출에 뭐 일 조가 된다 그러면 약 사백억 정도에 대한 보-, 그 배상을 해야 된다는 거죠. 벌금을 부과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안 그러면 유-, 유럽 비즈니스를 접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런 지디피알 규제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글로벌하게 이천십칠 년도 지디피알 리포트를 또 발간을 했었는데요. 거기 내용에 보게 되면 그 글로벌한 모든 기업들이 약 오십사 퍼센트가 현재까지도 준비가 미흡하다라는 겁니다. 예. 이 규정 자체가 나온 지도 얼마 되지도 않았고 이 규정 얘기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러다 보니까 다 미흡한데 한국 조사 결과는 사실 육십일 퍼센트 정도가 미흡하다고 다 답-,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베리타스는 이미 마-, 다양한 솔루션들을 갖고 있었는데요. 이 지디피알을 대응하기 위해서 약 열두 가지 정도의 솔루션들을 저희가 포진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삼백육십 데이터 매니지먼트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다양한 영역에서 정보에 대한 가용성, 정보에 대한 보호, 정보에 대한 인텔리전트 이런 것들을 저희가 영역군을 나눠갖고 제품을 포진을 시켰고요. 그래서 지디피알 내용을 이제 보시게 되면 앞으로 이런 규제가 분명히 오게 될 겁니다. 지디피알 규정에는 뭐가 있냐면 씨피오라고 하는 데이터에 대한 보호 책임자가 필요합니다. 예. 분명히 우리나라에서는 씨아이오든 씨에스오든 아니면 씨티오든 누군가 그 역할을 대행을 하게 될 거고요. 그러면 그분들은 이 규제에 따른 이제 과제를 받으시겠죠. 그 중에 저희가 뽑은 게 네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가 책임 및 거버넌스예요. 예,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으면 책임을 져야 되는 거고요. 그거에 대해서 통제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그러니까 모든 데이터의 활동들을 기록을 보관하고 그걸 compliance를 입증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춰줘야 된다가 첫 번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가 예전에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데이터들을 계속 무분별하게 저장만 하고 있지 거의 지우지 않고 보관만 한다 그래 얘기 드렸죠. 근데 이 규정에 따르면 개인 데이터 같은 경우는 처리 기간, 개인정보 동의, 뭐 동의해서 뭐 오 년 보관하겠다라고 하면 그 오 년이 지나면 무조건 파기돼야 됩니다. 자동으로. 예. 무조건 쌓아놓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제 데이터 보관도 제한을 걸 수 있는 그런 체계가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세 번째가 보안 위반 통지입니다. 예, 사건 사고가 발생, 이제 개인정보도 어떤 정보의 위반이 발생이 됐을 때 해당 당국에 칠십이 시간 내에 보고를 해야지, 보고하지 않으면 또 벌금을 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니터링 체계가 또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개인의 권리. 사실 이 지디피알에 혹시라도 이제 네이버나 뭐 이제 인터넷 뉴스를 보시게 되면 지디피알 히스토리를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 잊혀질 권리라는 얘기가 나오고요. 최초에 이 지디피알이 나오게 됐던 거는 개인 그 변호사가 내 예전에 개인정보 올려놨던 것들에 대해서 지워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안 지워줬어요. 그래서 소송을 걸었고 그 소송에서 승소를 하게 되면서 아, 이제부터 유럽에는 이 개인이 기업들한테 내 개인정보 지워줘, 내 개인정보 보여줘 라고 하면 그거를 대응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춰야 된다라는 게 이 주요 과제 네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베리타스가 이 개인정보를 기반으로 다섯 가지 영역으로 한번 나눠서 저희 제품군과 각 조항을 한번 나열해 봤어요. 첫 번째가 위치 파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데이터가 저장된 게 그냥 데이터 센터에만 저장되지 않는다는 거죠. 비정형 데이터들 데이터 센터에만 저장이 되는 게 아니라 실제 사무실, 사무실에 뭐 나스 장비, 그 다음에 뭐 디스크, 피씨 여기에도 다 저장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데이터 센터만 생각을 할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뭐 유럽에 있든 미국에 있든 서울에 있든 대전에 있든 그런 데이터들이 현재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를 파악해야 됩니다. 예, 그게 첫 번째 필요한데 그거에 대한 제품으로 저희는 이제 데이터 인사이트와 인포메이션 맵이라는 제품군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가 검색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아까도 얘기 드렸듯이 개인이 기업들 대상으로 내 데이터를 찾아줘, 수정해줘, 삭제해줘 하면은 검색할 수 있는 방안이 나와야 돼요. 저희는 어떤 서버만 있는 게 아니라 일반 피씨부터 파일 장비, 나스 장비들까지도 다 검색해서 찾을 수 있는, 그것도 개인정보를 찾을 수 있는 이런 방안 체계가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 최소화 역할입니다. 실질적으로 이 데이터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존 연한이 있다라 그랬죠. 무조건 보관하는 게 아니라 그 본래 목적에 맞게 보존을 해야 되는 거고, 실제 저장을 할 때도 뭐 중복 제거라던가 이런 것들을 다 통해서 데이터를 최소화해서 저장할 수 있는 이런 인프라를 갖춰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는 다 아실 겁니다. 이제 보호, 뭐 데이터에 대한 백업, 그리고 서비스에 대한 가용성, 이런 부분들을 이제 지킬 수 있는 체계가 필요하다는 거죠. 어떠한 시스템들은 백업을 안 받고 어떠한 시스템, 중요한 시스템들은 백업 받고 그랬지만 이제는 데이터는 무조건 백업을 받아야 되고 보호를 해야 되고, 그리고 서비스 이중화가 아니라 이런 데이터 관련된 서비스를 하, 하게 되면 다 이중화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또 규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에 이제 모니터링, 아까 같이 칠십이 시간 내에 이제 통보를 해야 되다 보니까 실제 이 데이터들, 개인정보 데이터들에 대해서 이 발생되고 있는 이런 것들을 다 모니터링을 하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뭐 칠십이 시간 내에 뭐 이제 통보를 하거나 이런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영역으로 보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간단하게 한 영역별로 제품 하나씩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위치 파악할 수 있는 솔루션 중에 인포메이션 맵이라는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 실제 기업들에 있는 데이터들을 저희가 백업을 받아서 이 각 어디 위치에 있는 데이터들인지를 저희가 파악해 한눈에 보여줄 수 있는, 어디에 데이터가 있는지 보여줄 수 있고요. 두 번째가 주인 없는 데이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직원들이 입사하고 퇴사하고 하면서 계속 데이터들이 주인이 소유권들이 사라지죠. 분명히 그 소유권이 있었던 그 데이터는 처음에 생성할 때 되게 중요해서 정보로서 생성을 했을 거고 저장을 했을 겁니다. 근데 그 안에는 뭐 그 규정이라던가 뭐 개인정보보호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문제가 될 수 있는 데이터인데 그 사람이 만약에 퇴사를 했어요.
퇴사를 하면 그거를 관리할 사람들은 사라져버리는 거거든요. 하지만 회사 내 그 데이터들은 쌓여 있고요. 그런 것들이 대부분 다 주인 없는 데이터라고 칭합니다. 영어로는 저희가 orphaned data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런 데이터들을 또 한번 다 분리를 해야 된다는 거죠. 실제로 분리해서 이게 회사에 위협을 가할 것 같으면 다 지워버린다거나 아니면 그걸 규정에 맞게 데이터를 보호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stale 데이터, 아까도 얘기 드렸듯이 사십일 퍼센트 정도가 거의 삼 년간 클릭도 안 하고 사용도 안 한 채로 쓰고 있는 이런 데이터들을 다 찾아서 이제 그 미사용되거나 아니면은 비업무 데이터, 업무에 전혀 관련 없는 데이터들을 다 필터링해서 보셔야 되고 그런 데이터들의 관리 방안, 규제들을 맞게 적용시켜야 된다라는 거고요. 마지막이 이제 실제 그런 것들을 이제 작업을 할 수 있는, 뭐 이동하겠다, 어디 만약 여기 데이터 센터에서 저기로 이동하겠다, 아니면은 그걸 데이터를 장기 보존하겠다, 아니면 삭제하겠다, 이런 작업들을 한눈에 액션을 눌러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저희 인포메이션 맵의 위치 파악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검색 기능인데요. 예, 사실 저희 검색 기능의 이 eDiscovery 플랫폼이라는 솔루션인데, 이 솔루션은 소송 전용으로 나왔던 이 검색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송 대응해갖고 뭐 전자증거 개시제도 해갖고 전자증거 자료를 이제 법원에 제출하는 그런 eDiscovery 플랫폼이었는데요. 이 플랫폼이 실제 모든 그 피씨든 파일 서버든 메일 서버든 뭐 아니면 쉐어포인트든 메신저든 이런 데이터들을 다 찾아서 검색해갖고 어디에 그런 정보가 있는지 파악해주고, 예, 검색해서 찾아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각 custodian들이라고 해갖고 각 그 뭐 감사 대상자, 저희가 뭐 이 지디피알 규제에 맞춰서 어떠어떠한 대상자들에 대해서 검색을 해야 된다. 그런 대상자들에 대해서 어디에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는지 이런 정보들을 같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아까 얘기 드렸던 개인이 와갖고 뭔가 데이터를 뭐 찾아줘, 지워줘, 뭔가 얘기를 했을 때, 이런 요청이 왔을 때 무조건 이 정보를 조회 권한이 있는데 그게 그 사람만의 정보만 주어야 되지 그거에 같이 엮여서 만약에 불필요한 회사 기밀 자료가 같이 엮여 있는 부분에 그 개인정보가 있다. 그러면 그걸 다 보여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 개인정보 영역을 제외한 뭐 불필요한 내용들은 이제 뭐 지워버리는, 예, 다시 개편해버리는 이런 redaction 기능도 같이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즘은 머신 러닝 얘기를 많이 하고 에이아이 얘기 많이 하고 있지만 이 머신 러닝 기능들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실제 검색했을 때 저희가 담합이라는 단어로 검색을 했지만 이거랑 같이 관련된 키워드들, 예, 실제 저희가 분석을 해본 결과 뭐 신고했던 이런 단어가 제일 많이 잡히더라. 또 그거에 관련된 가격 변동 얘기 키워드들이 많이 나오더라. 이런 결과값들을 저희한테 또 거꾸로, 거꾸로 제안을 해줍니다. 이러이러한 데이터를 통해서 다시 뭐 검색할 수 있는 키워드들을 또 알려줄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을 제공하는 게 저희 eDiscovery 플랫폼이라는 거고요.
그리고 최소화 영역이죠. 실제 기업 내에서 쓰고 있는 뭐 쉐어포인트라던가 이메일 서버라던가 파일 서버에 있는 데이터들을 저희 쪽으로 다 가져오는 archiving 솔루션입니다. Enterprise Vault라는 제품은 archiving 솔루션이고요. 저희 쪽으로 가져와서 중복 제거해서 실제 시스템에는 데이터를 최소화시키고 저희 쪽에서도 보존기간을 관리를 해서 데이터에 대한 라이프 사이클 관리를 하는 거죠. 뭐 삼 년이 지나면 자동으로 파기해라, 오 년이 지나면 파기해라, 이런 것들을 하기 때문에 이 데이터에 대한 최소화를 가져갈 수 있는데요. 이 저희가 데이터를 가져감으로써 실제 사용자 편의성을 유지하는 게 저희 제품의 제일 좋은 컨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메일 같은 경우도 실제 메일이 있을 때 저희가 archiving하고 나면 이런 바로가기 링크를 남겨놓고요. 하지만 클릭했다고 해서 그냥 이 바로가기 링크가 열리는 게 아니라 원본 상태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사용자들한테는 전혀 불편함 없이 원본이 그대로 열린다는 거고요. 이 아웃룩뿐 아니라 웹베이스에서도 똑같이 클릭하면 원본이 열리는, 웹베이스든 아웃룩이든 다 똑같이 연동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사용자들 입장에서는 뭐가 좋아지냐, 사서함의 공간이 풀 차는 거를 막을 수 있다라는 거죠. 보통 이렇게 이백 메가 중에 거의 뭐 오버돼서 쓰고 있는 사용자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런 메일들에 대해서 데이터들을 저희가 archiving하게 되면 실제 이십 메가, 십칠 메가 이런 큰 파일들이 archiving하고 나면 수 킬로바이트로 다 줄어들게 되고요. 실제 사용 그 사서함 공간 용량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백오 메가 쿼터 중에 이백사 메가 여유 공간이 생기고 실제 일 메가 이하 정도로 사용하고 있지만 데이터들은 하나도 안 사라졌고 클릭하면 원본을 볼 수 있는 사용자 경험을 유지한 상태에서 데이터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거고요. 이게 메일뿐 아니라 파일 서버나 나스 장비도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요. 실제 원본에서 archiving하면 이 바로가기 링크로 바뀌지만 실제 데이터들은 상당히 줄어든, 예, 삼십 메가짜리가 사 킬로바이트로 줄어든 상황이지만 클릭을 하게 되면 똑같이 원본 상태 그대로 열리기 때문에 사용자 경험은 또 유지된다는 거고요. 파일 서버뿐 아니라 쉐어포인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오 메가, 이십 메가 큰 파일들의 유알엘 경로가 archiving하고 나면 실제 다 일 킬로바이트로 다 줄고 있, 있지만 이 유알엘 경로는 동일하기 때문에 사용자들은 클릭하면 또 원본이 그대로 열린다는 이런 컨셉이기 때문에 모든 infrastructure의 데이터들을 다 최소화시킬 수 있는 컨셉입니다. 결국엔 또 저희 쪽으로 가져오면서 중복 제거하고 보존 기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파기되고, 그러다 보니까 스토리지 공간도 자동으로 절감이 되고요. 여기까지가 그동안 저희가 Enterprise Vault archiving 솔루션을 팔았었는데요. 근데 지디피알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추가적인 이제 분류 기능들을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뭐 개인정보 보호법이든 아니면 회사의 뭐 내부 감사라던가 뭐 지적재산권, 뭐 접대, 리베이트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는 다시 데이터들을 재분류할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이 됐고요. 그런 데이터들을 자동으로 tagging도 해주고 나중에 감사를 할 수도 있고요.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보존 기간도 어떠한 데이터들은 뭐 장기 보존, 어떠한 데이터들은 뭐 십 년, 오 년, 뭐 아니 하루 지나면 다 파기, 이런 것들을 자유자재로 그 데이터 컨셉에 맞게 데이터 보존 기간을 바꿔줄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
이 Compliance Accelerator라고 하는 별도의 감사 tool이 있습니다. 이 tool을 이용하면 자동으로 tagging된 내용들에 대해서 따로 필터해서 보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매일같이 어떠어떠한 데이터들을 문제가 되는지 모니터링하고 감사하고 이런 체계들을 갖춰줄 수 있다라가 이 최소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 영역이 이 보호 영역입니다. 늘 아시는 백업 복구 영역. 저희는 베리타스 이제 NetBackup, 유명한 NetBackup 솔루션을 통해서 데이터를 보호하고요. 그 다음에 가용성 부분에는 저희 베리타스 클러스터라고 하는 그 InfoScale 기반의 그 데이터 서비스 가용성을 유지하는 제품인데, 거기에 저희가 Resilience Platform이라고 새로 출시된 제품이 같이 이제 엮여서 다시 돌아갑니다. 이거는 디알 센터까지도 전환을 자동으로 해줄 수 있는 솔루션이에요. 예전엔 디알을 넘길 때 뭔가 사전에 작업을 해야 됐고 엔지니어들이 중간에서 사전 스크립트도 돌려야 됐고 이런 작업들을 했는데, 그런 작업들을 사전에 미리 다 저장해 놓으시면 DR 전환 하시겠습니까 하면 그게 다 자동으로 넘어가고 그 넘어가고 있는 상태를 모니터링 해주고 이런 것들을 제공해 준 게 저희 Resi-, Resilience Platform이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위반 쪽 관련돼 갖고 데이터들이 뭐 불, 그 불필요한 사용자들이 액세스하고 있거나 이런 위험 요소가 발생된다, 이런 것들을 통보해주고 침해 예방을 해줄 수 있는 내용이 데이터 인사이트입니다. 그리고 저장소 영역이 이제 액세스라고 해갖고 soft defined storage라고 해갖고 이제 모든 multi protocol을 다 지원하는 데이터 보호용 storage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보호고요. 그리고 모니터링 영역 쪽에서는 실제 파일 서버나 쉐어포인트나 이런 데이터들이 많은 사용자들이 접근해갖고 액세스할 수 있는데, 이런 데이터들에 대해서 risk profiling을 합니다. 지금 현재 어떤 폴더들이 지금 현재 리스크가 위험한 뭐 개인정보 보호를 관련된 데이터들을 갖고 있고 액세스들이 되게 많은지 모니터링해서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파일 공유, everyone이 열려있고 오픈된 액세스 이런 정보들을 다 찾아서 경로 위치들을 다 확인해 줄 수 있다라는 거고요. 사용자들이 비정상 행위를 가했을 때 그런 reporting도 다 같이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위협에 대한 탐지를 알려주는 alert 기능들도 같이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이디씨에선 저희 회사를 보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디피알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준비하고 있는 잠재적인 영, 이 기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은 이렇습니다. 저희 지디피알은, 저희 베리타스는 단순하게 지디피알 기반의 솔루션만 있는 건 아니고요. 예, 지디피알 자문 서비스까지 같이 제공을 합니다. 지디피알 자문 서비스를 기본적으로 받아서 기업들이 이 지디피알 대응하기 위해서 어떠한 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규정이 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컨설팅 가이드를 다 하고요. 그거에 맞는 뭐 모니터링 방안, 위치 파악 방안, 검색 최소화, 뭐 보호 방안 이런 것들을 저희가 다 가이드를 해드릴 수 있다라는 거고요. 무엇보다도 이 디지, 디지털 transformation의 핵심은 데이터이지 않습니까? 예, 이제는 그 무조건 데이터를 관리할 게 아니라, 무조건 저장할 게 아니라 올바른 근거, 올바른 정보 기반에서 데이터를 관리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 지디피알의 법은 무엇보다도 데이터를 얼마나 보호하고 잘 관리할 수 있, 있는지에 대해서 인식하는 그런 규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마 저희 베리타스가 이런 부분들에서 도움을 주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베리타스코리아의 안형진 차장님의 발표였습니다.